에베소서 4장 12절부터 13절까지 말씀. 네, 우리 한 절씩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2절부터 13절. 자, 하나씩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다시 한번 우리 12절 보이시죠? 앞에 보고 시작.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아멘. 아멘. 네, 이제 새해가 밝았습니다. 우리 넘겨주시고요. 우리 옆에 있는 우리 친구들 보면서 이렇게 한번 인사해 볼까요? 넘겨주세요. God bless you 라고 한번 인사해 봅시다. 넘겨주세요. PPT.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우리 다시 한번 인사해 봅시다. God bless you. 어색하죠? 영어로 해서 그런가요? 자, 우리 새해가 밝았습니다. 이 새해가 되면 참 여러 가지 일들을 계획하고 목표를 세우고는 합니다. 우리 청년부도 이번에 2022년도 새해를 맞이해서 이 새롭게 표어를 하곤 하였습니다. PPT 띄워주세요. 자, 우리가 새로 임원들을 또 선출했고 또 이번에 새해에 새롭게 표어를 만들었습니다. 우리 앞에 보시고 우리 같이 우리 한번 표어를 보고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성장하는 그리스도 청년. 다 같이 한번 합니다. 시작. 성장하는 그리스도 청년. 네, 이번 이 새해 표어는 성장하는 그리스도 청년이라는 표어입니다. 이번 한 해 동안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는 한 해가 되기를 우리가 기도합니다. 네. 자, 이거 될 수 있게 해주세요. 자, 우리 오늘 제목입니다. 예, 우리 오늘 제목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넘겨주시고, 자, 시작. 새해 하나님이 우리를 교회에 부르신 이유. 한 번 더 읽어봅니다. 자, 시작. 새해 하나님이 우리를 교회에 부르신 이유. 아멘. 예, 넘겨주시고요. 우리가 읽은 이 에베소서를 적은 이 사도 바울이 살던 시기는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에 이 32년도 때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몇 년도 살고 있죠?
우리는 지금 2022년도를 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2022년도를 살고 있는데 사도 바울이 적은 그 때는 32년이라고 했는데 지금 2022년도 현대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 어떻게 이 에베소서의 말씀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일 수 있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사도 바울이 이 에베소서를 쓸 때 이 자신의 이야기나 자신의 생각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을 적은 말씀이기 때문에 이 현대 시대를 살고 있는 2022년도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는 받아들일 수 있는 것입니다. 즉 자신의 생각이나 자신의 이야기를 사도 바울이 적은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최근에 어떤 한 청년에게 이런 질문을 받았습니다. 이 설교와 강의의 차이점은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우리 청년들, 설교와 강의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그것의 기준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은 어떤 것이 설교이고 어떤 것이 강의라고 생각합니까? 여러분, 그것의 기준은 바로 어떤 내용을 전달하느냐, 그것에 따라서 그것이 강의가 될 수 있고 때로는 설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즉, 내 말을 하느냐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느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내가 연구를 해서 이 공부를 하게 된 지식을 사람들에게 전달한다면 그것은 바로 강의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설교는요, 내 말이나 내 지식을 전달하는 것이 아닙니다. 설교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것이 바로 설교입니다. 설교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이 자리에서 내 말이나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전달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듣는 청년들도 오늘의 말씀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받아들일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에베소서 교회를 쓴 사도 바울의 편지는 이 오직 에베소 교회만을 위해서 적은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믿는 모든 교회에 예수님을 믿는 모든 성도들이 들어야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4장 12절 말씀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는 교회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 모인 장소가 바로 교회입니다.
여러분, 새해 1월 달이 되면 교회에서 청년들에게 가끔 교회 일의 봉사에 대해서 권유를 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사실 우리 청년들에게 교회 봉사가 사실은 매우 부담스러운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의 교회 상황을 보면 참 여러 가지 봉사해야 되는 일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일 아침에 교회에 왔을 때 가장 만나는 분은 누구입니까? 바로 안내를 하고 계시는 집사님입니다. 요즘엔 날씨가 정말 추운데 항상 밖에서 안내를 하신 집사님들은 성도들을 기쁨으로 맞이해 주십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는 가끔 교회에서 청소하시는, 그리고 교회 음식을 준비하시는 그런 집사님들과 권사님들을 만나고는 합니다. 특별히 우리 성수시온교회 성도님들은 정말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시며 봉사하시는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 교회 장로님들도 항상 교회에 무슨 물건이나 고장난 것이 있으면 항상 기쁘게 자발적으로 그것을 수리하시며 그 봉사 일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장로님들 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시온교회 전체 성도님들은 항상 교회를 위해 헌신하며 기쁘게 봉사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어떤 분은 교회로 봉사하고 어떤 분은 성가대로 봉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성도님들 이렇게 열심히 봉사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누가 시켜서 교회 일을 하는 것일까요? 목사님이 시켜서 교회 일을 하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어본 이 에베소서의 말씀에 보면 왜 성도님들이 봉사를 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12절 말씀 우리 한 번 더 보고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봉사의 일의 이유가 무엇이라고요? 바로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기 위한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열심히 봉사하는 것이 바로 교회를 세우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 봉사는 누가 시켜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또한 누군가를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모두 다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기 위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좀 세운다. 이 세운다는 말씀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주신 이 각자의 그 은사대로 우리가 그 은혜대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에베소서 4장 7절 우리 한번 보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다. 아멘. 하나님 나에게 주신 은사와 재능을 통해 우리는 우리의 교회를 세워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목사님 혼자 세우는 것이 아닙니다. 장로님이나 어느 특정한 개인이 세우는 것이 아니라 교회는 예수님을 믿는 우리 모두 각자 각자 여러분 모두가 교회를 세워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 교회의 주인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를 세운다라는 말은 우리가 우리의 교회의 주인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적으로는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하지만 하나님 안에서 하나가 된 우리 모두가 교회의 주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 교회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모인 장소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에베소서 4장 13절엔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믿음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장소가 바로 교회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사람들이 모인 장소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말씀을 믿는다는 것일까요? 우리는 성경에 있는 66권의 말씀들을 다 우리는 믿고 우리는 따라가지만 대표적인 말씀으로 이 요한복음 3장 16절을 우리는 믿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우리 잘 보이시죠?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자, 여기 보시고, 자, 읽어보고, 자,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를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멘. 다 같이 아멘. 아멘. 그렇죠. 먼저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독생자이신 하나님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셨다라는 그 사실을 우리는 믿습니다. 즉 하나님이 보내신 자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입니다. 여러분, 저번 시간에 말했던 것처럼 이 예수님은 인간적인 방법이 아니라 초자연적인 방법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초자연적인 방법으로 예수님을 보내셨습니다.
여러분, 초자연적인 방법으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그 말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죄가 없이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죄가 없이 오셨기 때문에 그분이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믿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장소가 바로 교회입니다. 여러분, 하지만 말씀이 믿어지지 않는다면 어떻게 할까요? 지금 당장 요한복음 3장 16절이 믿어지지 않는 그런 청년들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 청년들 중에 이 말씀이 믿어지지 않는 그런 청년들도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교회 공동체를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교회에서 여러 가지의 성경의 말씀을 듣습니다. 먼저 하나님을 체험하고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은 설교자를 통해서 우리는 말씀을 듣습니다. 여러분, 믿음은 들음에서 나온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로마서 10장 우리 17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아멘. 우리의 믿음이 자라기 위해서는, 우리의 연약한 믿음이 강해지기 위해서는 말씀을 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비록 지금은 내가 믿음은 없지만 우리가 교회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꾸준히 들으면서 서로 같이 신앙생활을 할 때에 우리는 믿음이 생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교회에서 꾸준하게 신앙생활을 한다면 우리는 서로 서로 같은 믿음 안에서 하나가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세 번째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자, 시작. 세 번째, 교회는 서로 하나가 된 사람들이 모인 장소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것에 하나가 된 사람들이 모여있는 장소인 이 교회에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에베소서 4장 13절의 말씀에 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것에 하나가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각자 다른 우리가 어떻게 하나가 될 수 있을까요? 사실 우리는 서로서로 사람 환경과 배경이 다르기 때문에 사실 서로 하나가 된다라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서로 정치적인 생각도 다르고 좋아하는 음식도 다르고 그리고 또한 얼굴 생김새도 모두 다 다릅니다. 이렇게 다르게 살아온 우리가 어떻게 하나가 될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에서 서로 다른 우리가 하나가 될 수 있는 그 유일한 방법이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 안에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 나오기 전에는 우리는 서로 다른 가치관을 갖고 있었습니다. 어떤 청년들은 가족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고 어떤 청년들은 돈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서로 다른 생각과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청년들이 이 한 자리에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우리는 서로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하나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각자가 교회에 오게 된 이유도 그 동기도 다 다르지만 하나님은 이번 2022년도 한 해 동안 우리들을 믿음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첫 번째 교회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 모인 장소입니다. 여러분, 교회 봉사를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때로는 힘들 때가 있습니다. 나를 알아주지 않아서 속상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 읽은 것처럼 우리가 교회 봉사를 하는 그 목적과 이유가 어떤 사람이나 누군가를 위해서가 아니라 바로 교회를 세우기 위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은사와 재능을 사용하여 우리가 그 교회를 세우기 위해 헌신할 때 우리 성수시온교회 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 세워질 줄 믿습니다. 두 번째, 교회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모인 장소입니다. 하나님은 이번 한 해도 우리들을 성수시온 청년회에 모이게 하셨습니다. 우리 각자 믿음이 다르고 신앙의 수준이 다르지만 하나님은 이번 한 해 동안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키실 것입니다. 연약한 믿음의 청년들은 강한 믿음으로, 또한 믿어지지 않는 의심이 드는 그런 청년들에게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자, 세 번째, 교회는 서로 하나가 된 사람들이 모이는 장소입니다. 우리 각자는 모두 다릅니다. 사람 환경도 다르고 배경도 다르고 얼굴 생김새도 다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번 한 해 동안 우리가 이 한 예배당에서 모여 하나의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 우리의 서로 다른 가치관과 생각을 믿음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해 주실 것입니다. 이번 새해 2022년 우리가 서로 하나가 되는 한 해가 되기를 기도하기 원합니다. 이번 한 해 동안 우리 청년회가 서로서로 아끼며 서로 사랑하며 그런 청년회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지금 어떤 일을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이 교회가 내가 이 교회의 주인이라고 생각합니까? 아니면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손님이라고 생각합니까? 하나님 여러분들에게 이번 한 해 동안 여러분들의 교회를 여러분들이 직접 세울 수 있도록 이번에 우리에게 이 귀한 교회 공동체를 만나게 해주셨습니다.